안녕하세요, 시드입니다. 저는 지금 울릉도에 와 있습니다. 4박 5일 동안 있으면서 차박할 수 있는 장소들이 곳곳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이 있는 곳 기준으로 해서 총 11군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내수전 몽돌입니다. 이렇게 길가에 차를 세워놓고 차박을 하면 됩니다. 자리가 넓지 않다는 단점이 있지만 화장실이 바로 앞에 있어 편리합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스노클링 할 수 있는 장소도 있습니다. 계단을 내려오면 이렇게 텐트 피칭도 가능합니다. 근처에 편의점이나 마트가 없기 때문에 오시기 전에 구입해 오시면 되겠습니다.
와달리 휴게소입니다. 화장실이 바로 옆에 있어서 되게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쪽에 가늠도 보이죠? 그리고 이쪽에 죽도를 바라보면서 휴식을 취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워낙 땡볕이긴 한데 그 점은 잘 판단해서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오, 물색 장난 아니네요. 저 내려가는 길도 있는데 내려가서 파도가 세지 않는 날은 수영 정도는, 물놀이 정도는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편의점이나 마트가 없어서 준비해서 오셔야 됩니다.
가늠도 주차장으로 왔습니다. 지금은 차들이 꽉 차 있긴 한데 그래도 한 저녁에는 좀 빠지겠죠. 여기 포인트는 저기 삼선암을 보고 저기 가늠도 출렁다리 있죠. 저쪽을 보면서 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늠도 매표 옆에를 보면 화장실이 있습니다. 필요하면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막힌다면 저쪽에 보이는 곳에도 화장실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도 편의점이나 마트가 없기 때문에 음식을 포장하거나 구입해서 오셔야 합니다.
제 차박 후보지 죽암입니다. 이쪽에 주차장이 새로 건설이 돼서 여기서 차박을 해도 좋을 것 같고요. 맞은편에 뭐 기암괴석들을 보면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아래로 좀 내려가 보죠. 커들이 사용하기는 좋아 보이는 장소를 찾았습니다. 아까 요 위에가 주차장이었죠. 주차장 아래 보면 이렇게 넓은 공간들이 있어서 여기 텐트 피칭하고 하면서 지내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그늘이어서 엄청 시원합니다. 주간마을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 대피소라고 했던 이 건물 옆으로 들어가게 되면 화장실이 나옵니다. 이렇게 안내판이 없어서 다들 모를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이쪽이 여자 화장실이고요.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네, 남자 화장실이 보입니다. 저기 앞에 송곳산 보이죠? 이곳 위치는 천부해중 전망대 주차장입니다. 화장실도 잘 갖춰져 있고 저쪽에서 물놀이 할 수 있게 사다리도 있고요. 저쪽으로 가면 편의점도 있어서 편의시설이 아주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망은 저기 송곳산을 바라보면서 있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장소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차박 후보지는 현포항입니다. 저 앞에 노인봉 보이죠? 참 이쁩니다. 그리고 이쪽에 화장실도 있고 이 뒤편에는 CU 편의점도 있습니다. 저쪽에 보면 물 위에 뭘 띄워놓고 저기서 놀라고 뭐 만들어 놨는데 아주 좋을 것 같고, 뭐 물 깊이도 꽤 깊어 보이진 않습니다. 한 2m 정도밖에 안 돼 보여서 여기도 아주 좋은 차박지 중 한 곳인 것 같습니다. 좋네, 생각보다. 자, 여태까지 지나다 보니까 대부분 다 이렇게 선창들은 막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주차장이나 그 길가 쪽으로 해서 여기는 차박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화장실도 갖춰져 있고요. 지금 여기 앞에서 뭐 스노클링 지금 하고 계시고, 여기가 좋은 게 조용해서 나만의 장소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저쪽에 공사를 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큰 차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감안해서 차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태하항이고요. 이쪽 펜스 안쪽으로 차를 펼쳐놓고 차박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쪽에 모노레일을 타고 저 위에 그 대풍감까지 올라간 다음에 한 바퀴 삥 돌아서 해안 산책로로 내려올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와 같이 조용한 곳을 선호하신다면 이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울릉도 운동장 뒤편이고요. 뒤편 주차장입니다. 작년에 왔을 때 여기서 잤었는데 조용하고 아주 좋았습니다. 화장실은 울릉도 운동장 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1층에 아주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운동장 앞에 의자에 앉아서 식사를 해도 아주 멋진 장소입니다. 남양항입니다. 저녁 시간에는 여기 해수풀 주차장도 괜찮은 것 같고요. 저기 남근바위 있는 데로 해서 아래 부두나 위쪽에 공간이 있는데 그쪽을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가운데쯤에 화장실이 있었고요. 편의점도 있고 유명한 따개비 칼국수집도 있습니다. 아, 물도 깨끗하다. 여기 내항에서 스노클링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번째 차박 후보지입니다. 여기 유명한 바위죠? 거북바위. 여기는 이 앞에서 수영할 수 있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수영하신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아직은 물이 차다네요. 그리고 여기는 편의점은 따로 없고 여기 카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은 갖추어져 있습니다. 지금 총 10 차박 후보지를 말씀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표를 해가지고 총 10군데 리스트를 만들고 화장실이 있는지 없는지, 편의점이 있는지 없는지, 혹은 편의점 말고 카페라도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까지 해서 표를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당부 드리고 싶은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이게 차박 생활을 하는 게 이제 주로 주차장을 많이 이용할 텐데 여기 사람들이 많이 좀 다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4시 이후에, 더 늦으면 더 좋고요. 4시 이후에 차박 세팅을 하든지 하면서 해야 아마 차박지가 막히지 않고 오랫동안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점 좀 유념해 주시고 그렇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